두 달 전 달서구 진천동 어린이 보호구역 골목에서 초등학생 한 명이 차에 치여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안타까운 사고가 발생한 이후 교통안전을 위한 시설물이 설치됐지만 그 범위를 확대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천혜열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두 달 전 달서구의 한 이면도로에서 초등학생 A군이 지나가던 차에 치여 숨지는 일이 있었습니다. 승용차 운전자 B씨가 신호가 없는 골목길에서 좌회전을 하다가 A군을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들이받은 겁니다. 사고 지점은 어린이 보호구역이지만 어린이 보호구역을 알리는 표지판과 노면 표시, 그리고 탄력봉 몇 개 이외에 보행자 안전을 위한 다른 시설물은 없었습니다. 사고 발생 이후 사고 지점 주변으로는 이렇게 방호 울타리가 설치됐습니다. 그러나 사고 지점을 조금만 더 벗어나면 여전히 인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않아 보행자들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사고 당시 인도와 차도가 구분이 돼 있었더라면 A군과 같은 안타까운 사고는 없었을 거라는 지적입니다.
운전하는 분이 이제 또 뭐 앞으로 옳게 또 그때는 그 당시에 못 봤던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 그건 또요. 그 지나가는 사람도 차가 있는가 이거 좀 보고 가야 되는데 서로가 이제 그거는 못 봤다 하는 그런 것도 있겠지요.
사고 지점과 연결되어 있는 다른 이면도로 역시 인도가 중간중간에 끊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불법 주정차 차량이 운전자의 시야를 막아 통학하는 학생들에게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이 골목이 많이 북적거리지. 저 위보다는. 대동시장보다는 월미시장이 많이.
한국도로교통공단 자료를 보면 2021년부터 2023년까지 대구 지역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발생한 교통사고는 93건, 이 가운데 절반이 넘는 49건이 달서구에서 발생했습니다. 수성구와 북구, 동구가 각각 10건인 것과 비교하면 달서구의 어린이 보행환경 개선이 시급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달서구에는 지난달 임시회에서 어린이 보행안전권 확보를 위해 실효성 있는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법으로 지정된 어린이 보호구역에만 어린이 안전시설물을 설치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린이 보행 안전을 위해서 어린이 보호구역과 어린이 보호구역 사이에도 어린이 보행 안전시설물을 확대 설치하여야 합니다.
달서구는 아동 친화 도시라는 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아동 친화 도시라는 명성에 어울리는 어린이 보행환경 개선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BTV 뉴스 천혜열입니다.